네, 지금부터 소방안전교육 시작하겠습니다. 소방안전교육을 위해 남부소방서 신태평 소방관님이 오셔서 안전교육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박수로 모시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삼육초등학교 학생 여러분. 오늘 날씨가 매우 덥죠? 자, 그래도 짧은 시간 동안만 잠깐만 집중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혹시 오늘 학교에 오기 전 여러분들은 어떤 장소에 있었나요? 대부분 집에서 출발했겠죠. 자, 집은 여러분이 계신 곳은 부모님과 식사도 하고 그리고 충전도 하고 그리고 휴식도 취하는 공간입니다. 가장 안전해야 될 공간이죠. 자, 그런 집에서 만약 화재가 발생했다면 여러분은 과연 어떻게 대피하실 건가요? 여러분들은 이미 충분히 알고 있습니다. 화재 대피하는 방법은 충분히 인지하고 있는데 이것은 반복 교육을 통해 여러분을 체득화시키기 위해 저희가 다시 한번 여러분을 찾아왔습니다. 자, 그럼 오늘 여러분들에게 다시 한번 화재 대피에 대해서 알려줄 저는 남부소방서의 신태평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그럼 오늘 주제와 관련된 영상 한 편 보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일상을 안전하게 지키는 방법, 여러분은 얼마나 알고 계신가요? 잘 모르시겠다고요? 걱정 마세요. 제가 다 준비했으니까요. 소방 안전교육의 첫 번째 시간. 어디에서 무슨 냄새만 났다 하면 이 개코를 발동시키는 김대리와 함께 불이 났을 때는 어떻게 대피해야 하는지 한번 알아볼까요?
나 김대리, 오늘도 그 누구보다 열심히 일하고 있다. 빠샤! 예, 과장님.
김대리, 계약 서류 말이야. 그거 좀 박 과장한테 대신 가져다 주겠나?
아, 예, 알겠습니다. 네. 아, 왜 자꾸 자기 일을 나한테 시키지? 이게 무슨 냄새지?
갑자기 나의 본능적인 개코가 발동하기 시작한다. 이것은 열받은 내 머리에서 나는 냄새가 아니라 이것은 뭔가 타고 있어.
김 대리가 뭔가 알아차린 것 같은데요? 불이 난 사실은 불꽃이나 연기, 타는 냄새, 타닥타닥 타는 소리, 혹은 뜨거운 열기 등으로 알 수 있습니다. 지금 김 대리는 타는 냄새를 맡고 화재가 난 것을 알았군요. 화재를 감지한 김 대리, 가장 먼저 해야 할 일은 무엇일까요? 불이 난 것을 알았다면 무엇보다 화재 현장에서 빨리 빠져나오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대피를 최우선으로 해야 하죠. 대피하면서는 큰 소리로 불이야! 불이야! 외쳐 불이 난 사실을 주변에 알려야 합니다. 건물에 불이 난 사실을 쉽게 알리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대피 중 바로 이 발신기 누름 스위치를 누르면 되는데요. 흔히 비상벨이라고 부르는 이 발신기는 화재가 난 사실을 건물 전체에 알리는 역할을 합니다. 발신기는 피난 계단의 출입구로 연결되는 복도와 통로 등 대피하는 경로에 눈에 띄게 비치되어 있으니 그냥 지나치지 마시고 꼭 눌러주셔야 합니다. 스위치를 누르면 건물 관계자에게 신호가 전달되어 화재에 대한 빠른 대처가 가능해지고 비상벨 소리를 통해 건물 안에 있는 사람들에게 화재 사실을 알려 신속한 대피를 도울 수 있습니다.
연기에 갇힌 것 같은데 어떡하지?
매우 위험한 순간이군요. 화재 현장에서 불보다 무서운 것이 바로 유독가스입니다. 화재 연기에는 다양한 유독가스가 포함되어 있는데요. 유독가스 중 일산화탄소는 흡입할 경우 2분에서 3분 내 실신하게 되거나 10분에서 20분 사이 사망에 이르게 될 정도로 치명적입니다. 자, 그렇다면 화재 현장에서 유독가스 피해를 줄이는 방법 꼭 알아두어야겠죠. 유독가스 피해를 줄이면서 화재 현장을 안전하게 빠져나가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연기와 유독가스는 보통 천장 쪽으로 올라가게 됩니다. 뜨거운 공기는 위로 올라가고 차가운 공기는 아래로 내려오는 현상 때문이지요. 유독가스를 흡입하지 않으려면 최대한 몸을 낮추고 수건과 옷에 물을 적셔 코와 입을 막는 게 좋습니다.
물에 적신 수건이나 옷이 열기를 방어하고 가스를 차단해주는 역할을 하기 때문인데요. 그렇지만 수건에 물을 적시려다가 시간이 너무 지체된다면 과감하게 포기하고 빠른 대피부터 하셔야겠지요.
아, 연기 때문에 하나도 안 보이는데 어디로 가야 되지? 아, 유도등이다.
연기 때문에 시야가 흐려진 상황, 김 대리는 어디로 대피해야 할까요? 네, 맞습니다. 대피 시에는 유도등이 가리키는 방향으로 가야 합니다. 유도등 혹은 유도 표지란 바로 이렇게 생긴 것인데요. 흰색과 녹색이 섞여 눈에 잘 띄게 생긴 표시등으로 화재나 정전이 발생했을 때 안전하게 대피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역할을 합니다. 보통 피난구와 피난 통로에 설치되어 있는 것을 볼 수 있죠. 유도등 디자인은 세계적으로 모양이나 표시가 비슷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해외에서 재난사고가 일어나 대피해야 하는 상황이 발생하면 이 유도등과 유도 표지의 모양을 보고 건물에서 빠져나갈 수 있다는 점도 꼭 알아두세요. 그런데 정전이 되어 전기가 나간 상황이라면 어떻게 유도등에 불이 들어올 수 있는 걸까요? 유도등은 일반 전기가 아니라 비상전원용 축전지로 작동되는 구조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정전이 된 경우에도 비상전원으로 자동 전환이 되어 불이 들어오게 되는 거지요. 화재 현장 대피 시에는 이 유도등의 불빛을 보고 대피하시면 됩니다. 특히 평소 익숙하지 않은 공간이나 쇼핑몰 혹은 대형 건물 등 구조가 복잡한 건물이라면 대피 시 길을 잃기 쉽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유도등을 더욱 유심히 살펴 대피해야겠지요. 화재 현장을 빠져나갈 때에는 복도 또는 통로, 계단 등 곳곳에 설치된 유도등이 가리키는 방향에 따르되 되도록 한 방향으로 대피해야 합니다.
아, 엘리베이터다.
잠깐만요. 화재 시에는 엘리베이터를 절대 타면 안 됩니다. 정전이 되어 운행이 멈추거나 연기가 이동하는 통로가 될 수 있기 때문인데요. 혹시 운행이 된다고 하더라도 갑자기 화재가 난 층에 멈출 수 있기 때문에 엘리베이터는 절대 탑승하시면 안 됩니다.
여기선 비상계단으로 가야 되는구나.
역시 우리의 김대리, 유도등을 따라 안전하게 대피하고 있군요. 여기서 잠깐 화재 시 안전한 탈출을 돕는 안내자, 유도등에 대해 좀 더 알아볼까요? 피난구 유도등. 피난구 유도등은 피난구 또는 피난 경로로 사용되는 출입구를 표시하여 피난을 유도하는 등을 말하는데요. 쉽게 말해 건물 밖으로 나갈 수 있는 문을 향해 안내하는 불빛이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흔히 건물 복도 혹은 통로 출입구 윗부분에 설치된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통로 유도등. 통로 유도등은 지상에 이르는 피난 통로가 되는 복도 또는 계단의 통로에 설치되어 있는 전등을 말하는데요. 일단 건물 밖으로 나가려면 출입구를 찾아야 합니다. 건물의 출입구로 가기 위해서는 먼저 출입구로 향하는 통로부터 찾아야 하는데요. 바로 이 통로 유도등이 출입구와 이어지는 통로로 안내하는 역할을 합니다. 설치된 공간에 따라 복도 통로 유도등, 거실 통로 유도등, 계단 통로 유도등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 객석 유도등. 객석 유도등은 객석의 통로 바닥 등에 설치되어 화살표를 이용하여 피난구의 방향을 알려주는 전등입니다. 극장 바닥에서 이 유도등을 많이 보셨을 것 같은데요. 객석 유도등을 어두운 극장에서 좌석을 찾는 용도로 활용하신 분들도 많이 계셨을 거예요. 앞으로는 위급한 상황에서 이 화살표 방향을 잘 살펴 대피하시면 됩니다.
드디어 탈출했네. 아, 연기 엄청나네.
와, 우리의 개코 김대리 드디어 화재 현장에서 빠져나왔습니다. 그런데 뭔가 허전한 것 같죠? 화재 현장에서 벗어난 후 김대리는 무엇을 해야 할까요? 주변에서 화재 현장을 목격하거나 화재 현장에서 벗어난 이후에는 반드시 119에 신고해야 합니다. 신고 위치는 도로명 주소로 알려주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주소 파악이 어려운 경우에는 주변에 찾기 쉬운 큰 건물을 말하거나 건물 간판에 부착된 전화번호를 말해주면 큰 도움이 됩니다. 만약 화재 현장에서 대피하지 못한 경우에는 갇혀있는 건물의 호실이나 층수 등 구체적인 정보로 자세히 알려주는 것이 좋습니다.
예, 119죠. 여기 푸른길 100인데 불길은 많지 않은데 연기가 좀 나오고 있거든요. 네네. 예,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예, 과장님.
아니, 김대리, 괜찮은 거야? 지금 다 대피하고 난리던데.
아, 예, 과장님, 저 괜찮습니다. 아, 근데 서류를 못 챙겨가지고.
지금 서류가 문제야? 사람이 살고 볼 일이지.
과장님.
어디 다친 데는 없는 거지?
김대리와 함께하는 화재 대피 요령 어떠셨나요? 실제 화재가 발생하면 당황해서 많은 안전사고가 일어나기도 하는데요. 평소 재난 안전에 대비하는 요령을 익혀두셨다가 위급한 상황에 유용하게 활용하실 수 있을 거예요. 언제 어떻게 일어날지 모르는 화재, 우리가 관심을 가진 만큼 더 안전해질 수 있습니다. 그럼 오늘도 모두 모두 안전하세요.
네, 영상 잘 보셨나요? 여러분이 아시다시피 일반적인 건물, 즉 학교나 학원, 그리고 마트 같은 곳에서는 주변에 알리고 대피가 가장 먼저입니다. 안전하게 대피하시면 되겠는데요. 자, 그런데 지금 오늘 제가 교육할 내용 중 핵심인 아파트의 경우에는 조금 다른 대피 방법이 있습니다. 자, 그거에 관해서 오늘 다시 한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파트 같은 경우는 한 해에만 3천여 건 가까이 발생하고 있는데요. 대부분의 이 아파트 화재에서 부상자가 발생하는 경우가 이 대피 중에 발생한다고 합니다. 가장 많이 발생하는 게 39%. 이 수치가 대피 중에 발생하는 수치인데요. 그럼 다치지 않기 위해서 우리가 아파트 화재 발생했을 때는, 아파트에 불이 발생했을 때 과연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자, 아파트의 피난 요령은 여러분이 계신 위치에 따라 달라집니다. 자, 아파트인 경우에만 한정되는 겁니다. 자, 아파트인 경우에는 위치에 따라 달라지고요. 먼저 자기 집, 여러분이 계신 우리 집에 화재가 발생했을 경우, 여러분이 있는 장소에 불이 났을 경우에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먼저 주변에 화재가 난 사실을 알리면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이 혼자 있을 수도 있겠지만 대부분은 가족과 함께 있겠죠. 그래서 화재가 난 사실을 가장 빠르게 주변에 있는 사람에게, 가족에게 알리는 게 먼저고요. 그리고 계단을 이용해서 낮은 자세로 이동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앞선 영상에도 나왔듯이 대피하실 때는 입과 코를 막고 대피해야겠죠. 자, 그리고 안전한 장소로 대피하시면 되는데 사진에서도 보시다시피 계단을 이용하라고 돼 있죠. 자, 엘리베이터는 반드시 탑승하시면 안 되겠습니다. 자, 이 뜨거운 연기 같은 경우에는 갇혀있는 공간을 좋아합니다. 즉 수직 공간을 가장 좋아하는데요. 이 엘리베이터 공간이 연기의 통로가 될 수 있습니다. 자, 이 연기에는 수많은 유독가스가 함유되어 있기 때문에 수분만 마시더라도 의식을 잃거나 사망할 수 있습니다. 자, 또한 전기가 차단되면서 여러분의 엘리베이터는 그대로 멈춰버릴 경우도 발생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반드시 계단을 이용해서 대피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혹여 젖은 수건이 없다면 그대로 입고 있는 옷이나 <clears throat> 옷 등으로 막고 대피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대피하실 때는 아파트 현관 앞에 있는 소화전에 위에 부착되어 있는 벨을 꼭 한번 누르시고 대피하시면 되고요. 이 벨 같은 경우에는 약간의 힘으로는 잘 눌러지지 않습니다. 그래서 약간 강한 힘으로 꾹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대피하시면서 꼭 한 가지 더 해주셔야 될 부분이, 여러분이 계신 곳에서 나올 때 현관이나 아파트 계단에는 방화문이라는 게 있습니다. 이 방화문 역할은 뜨거운 열기를 막아주고 그리고 연기도 막아주기 때문에 계단으로 대피하고 있는 중에 연기가 나오는 것을 막기 위해서 꼭 방화문은 닫고 대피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만약 우리 대피가 불가능할 경우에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자, 그럴 경우에는 여러분이 계신 아파트의 피난 기구를 평상시에 확인해 둬야 되는데요. 대피 공간에 있는 경량 하향식 사다리, 대피 공간의 바닥에 보시면 아래층으로 이어지는 사다리가 있습니다. 자, 그걸 타고 아래로 대피하시면 되고, 또는 옆집과 이어져 있는 공간에 경량 칸막이가 있습니다. 이 경량 칸막이는 조금만 힘을 주더라도 부서질 수 있는 용도로 되어 있기 때문에 경량 칸막이를 부순 다음에 옆집으로 대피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대피하시기 전에도 한 가지 해줘야 될 게, 뜨거운 연기가 들어오지 않도록 아래에 있는 문 틈을 젖은 수건 등을 이용하여 틈새를 막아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119의 현재 위치를, 여러분이 계신 위치를 알려주면서 구조를 기다리시면 되겠습니다.
자, 우리 집에 있는 화재가 발생했을 경우에는 일반적인 화재 대피와 같습니다. 자, 하지만 다른 집에서 화재가 발생했을 경우에 어떻게 해야 될까요? 일단 여러분들은 관리사무소의 방송을 잘 청취하고 관리사무소의 대피에 따라 안내에 따라 행동하시면 되겠는데요. 화재가 난 사실을 알게 된다면 119에 신고를 하시고 그리고 관리사무소의 지시를 잘 따르시면 됩니다. 이때 대피방송에 의해서 대피하라고 하시면 안전하게 대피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대피한 후에 119 구조 요청하시면 되겠고요. 혹시라도 이제 이 아파트인 경우에 위층에서 불이 나게 되면 연기는 뜨거운 열기이기 때문에 위로 올라가는 현상이 있습니다. 그래서 아래쪽으로는 이제 위까지 갔다가 갇힌 경우에만 내려오기 때문에 되도록이면 안전한 곳에서 대기하시면 되겠습니다. 앞서 말씀드렸듯이 각 가정에 있는 여러분의 아파트마다 피난기구는 다르게 되어 있습니다. 아파트가 지어진 연도에 따라 그리고 여러분이 살고 있는 층수에 따라서 피난기구는 다양하게 설치되어 있는데요. 자, 우리 집에 과연 피난기구가 어떤 것이 있는지는 한번 꼭 확인해 볼 필요성이 있습니다. 그리고 부모님과 함께 아파트 피난계획도 우리 집만의 피난계획도 꼭 세워보시기를 추천드립니다. 여러분이 흔히 알고 있는 화재가 발생했을 때 소화기를 쓰는 것도 중요하지만 가장 먼저는 여러분의 안전을 지키기 위해 대피가 가장 중요하다는 거 꼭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방금 앞서 슬라이드 내용을 간단한 영상 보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지막 영상까지 시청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우리 아파트 피난계획 세우기 캠페인. 많은 인구가 밀집해서 사는 아파트 화재는 일반 화재와 달리 인명피해 규모가 매우 큽니다. 그 중에서도 대피를 하다가 사망하거나 부상을 입은 비율이 무려 39.1%가 됩니다. 아파트 화재 발생 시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아파트 화재 시 피난행동 요령은 화재가 발생한 곳의 위치에 따라 행동 요령이 달라집니다. 자기 집 내에 화재가 발생하였을 때 어떻게 해야 할까요? 먼저 화재 사실을 집에 있는 사람에게 알립니다. 그리고 계단을 이용하여 낮은 자세로 지상층 또는 옥상 등으로 안전한 장소로 대피하세요. 대피 시 출입문은 반드시 닫고 엘리베이터를 타지 마시고 비상벨을 누른 후 119에 신고합니다.
만약 대피가 불가능한 경우 구조 요청을 해야 합니다. 먼저 대피 공간, 경량 칸막이, 하향식 피난구 등이 설치된 곳으로 이동하여 대피합니다. 대피 공간 등이 없는 경우 화염 또는 연기로부터 멀리 이동하여 문을 닫고 젖은 수건 등으로 틈새를 막으세요. 그리고 119로 현재 위치, 상황을 알리고 구조를 요청합니다. 세대 내 다른 곳에서 화재가 발생할 경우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자기 집으로 화염 또는 연기가 들어오지 않는 경우에는 대기합니다. 119로 신고한 뒤 연기가 들어오지 못하게 창문을 닫습니다. 세대 내에 대기하며 화재 상황을 주시하며 안내방송에 따라 행동하세요. 만약 자기의 집으로 화염 또는 연기가 들어오는 경우에는 복도나 계단을 이용하여 대피하세요. 대피가 어려운 경우 구조 요청을 하고 119의 신속한 구조 요청 요령에 따라 행동하세요. 가족 구성원 모두가 동참하여 자기 아파트 환경에 맞는 대피 계획을 세우고 대피 경로 작성과 소방, 피난시설 사용법 숙지는 이제 선택이 아닌 필수입니다. 우리 아파트 피난계획 세우기. 관심을 가지고 우리 가족 구성이 함께 참여할수록 더욱 안전해집니다.
자, 여러분 지금까지 아파트의 피난 대피에 대해서 알려드렸고요. 오늘 말씀드렸듯이 꼭 여러분 가정에 피난 기구 등을 숙지하셔서 안전하게 대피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저는 남부소방서의 신태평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